누구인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잊지 말아야 한다. 오늘 새벽부터는 이제 히브리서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고 베드로 전서 말씀으로 함께 새벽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이 어디 사는 사람들이냐, 왜 어디 사는 게 중요하냐. 여러분, 뭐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 어느 지역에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상황, 그들의 형편, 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겠죠. 한번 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지명이 나오죠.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오는 지명도 있겠지만 이게 생소한 지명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런 지명이 나오면 이제 습관적으로 무조건 지도를 찾아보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에, 여러분들 오른쪽 위에 본도, 그 다음 그 밑에 갑바도기아, 그리고 왼쪽 아래 갈라디아, 그리고 또 왼쪽에 아시아, 비두니아, 이렇게 이제 좀 큰 행정 단위 이름입니다. 딱 보니까 여러분 어, 밑에 지중해가 보이시고 오른쪽 끝에 예루살렘, 뭐 안디옥, 이스라엘 땅이 보이시고, 그리고 뭐 어, 쭉 올라가서 이렇게 지금 본도, 갑바디아, 갈라디아, 아시아, 비두니아 이 지역이 바로 어, 지중해 위쪽, 그리고 흑해 밑에 에게해 오른쪽 이렇게 돼 있죠. 아마 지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이 땅이 오늘날 어디쯤인지 아마 금방 아실 텐데 아마 가보신 분도 많으실 것입니다. 우리 성지순례 이스라엘하고 터키, 지금은 이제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 지역에 흩어져 있던 이 사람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전도를 했던 그 지역에 있는, 지금은 이제 안타깝게도 어 이제 여러분 이 터키는 다 이슬람화 됐죠. 뭐 기독교인들이 있긴 하지만 교회 터만 남았고, 이 이슬람인들이지만 이 기독교인들, 이 성지순례, 이 소위 말해서 이 관광객들 수입으로 대부분 또 먹고 사는 지역이 돼버렸습니다.
화면을 치워주시고요. 이 지역이 어, 지금이야 이제 터키, 투르키의 민족이 어, 지배하고 있지만 그 당시 일 세기에는 로마가 지배하던 어, 땅이었죠. 그리고 이 지역에 예수 믿는 성도들이 다 흩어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지금 로마의 영입니다. 로마 땅이고, 그리고 전부 다 이 중에는 뭐 유대인들도 있을 것이고 이방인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아, 전부 다 예수 복음을 듣고 어, 믿게 된 그런 사람들이 흩어져 있었죠. 그래서 이 여러 지역의 이름이 나오는 것은 그 당시에 편지가 한 곳으로 보내지면, 물론 지금이야 뭐, 어, 이 뭐라 그러죠? 이 통신수단이 발달돼 있고 인쇄물이 발달돼 있어서 막 쫙 동시에 어, 해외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소식을 뭐 실시간으로 우리가 듣고 보고 하는 시대지만, 이 시대는 뭐 그런 것이 없었으니까 한 지역에 편지를 보내고 어, 그 다음 지역에도 회람을 어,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이거를 뭐 사본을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으면 하지만 뭐 인쇄술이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보통은 읽고 돌려보고 계속 어, 원본 편지를 돌려봅니다. 그래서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어찌 보면 터키 전역인데 굉장히 넓은 지역이거든요. 거기를 이제 다 커버하면서 거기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한다. 편지 딸랑 한 통 하면서 어, 터키 지금의 이제 거의 뭐 절반 이상의 땅을 다 커버하고 있죠. 좌우간 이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면서 바울, 어, 베드로가 이들을 뭐라고 부르느냐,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볼 텐데요. 일 절을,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끝부분을 보실까요? 자, 뭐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보통 성도라고 어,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베드로 사도는 나그네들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이 나그네라고 하는 이 사상, 베드로가 먼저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나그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말을 하는 거겠죠. 이 나그네라고 하는 사상이 어, 성경 누구에게서 가장 먼저 시작이 됐을까요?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이 나그네라는 표현이 발견이 됩니다. 한번 창세기 이십삼 장 사 절을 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자기의 원래 고향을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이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이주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 땅이 네 땅이라 하는 하나님의 그 계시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무작정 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오죠. 근데 그 가나안 땅에 살면서 아브라함이 한 말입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입니다. 그리고 거류하는 자입니다. 사실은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 땅, 지금 아브라함이 머물고 있는 이 땅 내 땅이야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겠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땅에 살면서도 자신은 이동하는 나그네, 이쪽 저쪽 떠돌아다니는 나그네, 거류민으로 고백을 합니다. 물론 실제적으로도 유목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쪽 저쪽 돌아다니는 뭐 나그네가 맞긴 하지만, 이게 바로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이 나그네 사상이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도 여러분 기억나실 텐데 애굽왕 바로 앞에 이 서게 되잖아요. 그때 애굽왕 바로가 네 나이가 몇이냐 이렇게 물었을 때 야곱이 뭐라 그렇습니까? 내 나그네 인생이 백삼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야곱도 자신의 인생을 나그네 인생으로 그렇게 묘사를 했었습니다. 즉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 그리고 야곱 등등 이 믿음의 조상들은 계속해서 자신의 삶을 나그네다. 아마 우리 천구백육십 년대 아마 유명했던 노래 중에 최희준 선생님, 저도 기억을 할 정도면 아마 우리 여기 연세가 있으신 성도님들은 다 아시죠. 하숙생, 뭐 노래를 불러드릴 수는 없고 가사말이 이렇잖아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참 옛날 노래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철학적이고 인생의 의미를 담고, 요즘 노래는 막 정신도 없고 막 의미도 잘 모르겠고 막 너무 현란한 막 리듬 때문에 가사를 뭐 들을질 못하는데, 옛날 노래들은 하나하나가 참 의미도 있고 운치도 있고 참 낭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최희준 선생님이 이 하숙생이라는 노래를 발표하고 참 일약 스타가 된 것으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좌우간에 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언젠가 한번 죽는다라고 하는 그 죽음 앞에서 인생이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이 죽음 이후에 어디로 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물었듯이, 오늘 성경에서도 믿음의 조상들은 우리는 나그네다. 나그네라는 말은 본향을 찾는 사람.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서 기억나실 텐데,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장 이렇게 보셨을 텐데 기억나시죠? 이들은 본향을 찾는 자들임을 늘 증언을 했다. 증언이 뭐예요? 고백입니다. 나는 나그네입니다. 집이 따로 있습니다. 내가 돌아갈 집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백칠십구 장 찬송을 불렀는데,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어디 있느냐. 요 곡을 작곡한 이 분을 한번 쭉 찾아보니까 테일러라고 하는 목사님인데 어, 스물여덟 살에 죽었더라고요. 스물여덟 살. 아, 인생을 꽃 피우기도 전이죠. 스물여덟이면 어찌 보면 이제 막 시작을 했다고 할 수 있는 스물여덟 살에 이런 곡을 쓸 수 있다. 아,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 아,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면서 짧디 짧은 인생. 오늘 베드로 사도도 이 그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에 흩어져서 신앙생활하는 어, 크리스찬들은 그 당시에 여러분 주류 주, 어디 명함을 내밀질 못했습니다. 지금이야 여러분 어디 어, 사회생활하면서 아유 전주 동부교회 장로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그다지 부담스럽지는 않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뭐 목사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에, 뭐 저는 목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그닥 큰 부담은 아닙니다. 근데 이 당시에 여러분 크리스찬으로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어, 그리고 이 베드로 어, 서는 특별히 이 아, 학자들에 의하면 네로 황제 치하 때 쓰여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 네로 황제 여러분 아시죠? 로마의 이 자신의 시상, 이 영감을 얻기 위해 시를 쓰기 위해서 영감이 필요해가지고 로마를 다 불바다로 만들고 막 그걸 보면서 막 시를 썼다는 그 거의 뭐 반 미치광이로 취급이 되는 그 네로 황제 때면은 뭐 정말 이 예수 믿는다는 걸 말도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에 흩어져 있는 이 성도들에게 나그네다.
그런데 이 단순한 나그네가 아니라 이 절 우리 하반절을 한번 먼저 보실까요? 이 절 끝부분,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그냥 나그네가 아니라 택함을 받은 나그네다. 이게 좀 서로 어, 두 가지가 이제 결합이 돼 있네요. 택함을 받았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해야 되겠죠. 누구의 택함, 어디에 택함을 받았느냐? 우리 이 절을 앞부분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아, 제가 이렇게 세 군데만 노랗게 좀 표시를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음에 뒤에 보세요. 택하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읽어도 되겠죠. 즉 하나님이 나오고 성령님이 나오고 예수님이 나오는 그런 삼위일체가 이 이 절 한 구절 속에 다 나오죠. 그 베드로는 일부러 성삼위 하나님을 전부 다 끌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희들은 나그네지만 그냥 나그네가 아니라 택하심을 받은 나그네, 그것도 누구의 택하심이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 이 이 절은 그냥 우리가 어, 넘어가기에는 너무 깊은 의미가 있어서 내일 하루 더 이 절을 살피기로 하고, 사도 바울도 같은 표현을 사용한 적이 있는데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을 한번 보실까요? 바울은 이제 빌립보에 있는, 빌립보 지역은 아시는 것처럼 아까 우리가 이, 이 보셨던 그 지도에서 에게해를 완전히 넘어가는 마게도냐, 정말 지금의 이제 그리스 땅이 되겠죠. 이 그리스 땅 쪽에 있는 리틀 로마라고 불리는 도시, 이 퇴역 군인들, 어, 평생을 로마의 전쟁에 투입됐던 이 군인들, 은퇴한 군인들, 로마에 살게 되면 여러분 군인들 존재 자체가 제일 위협적입니다. 어, 그들은 전쟁에 능숙한 사람들이고 그들을 거느리고 있던 부하들이 있기에 이 쿠데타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로마 황제가 아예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 자체를 하나 새로 건설을 해주고 그 퇴역한 군인들을 아예 그곳으로 이주시켜서 모든 특혜를 다 줍니다. 반란을 꿈꾸지 말고 여기서 여생을 편안하게 너희들에게 모든 혜택을 다 줄 테니까. 그래서 이들은 세금도 면제를 받아요. 참 뭐 굳이 정부의 이 반감을 가질 그런 이유조차 없는 그런 도시에서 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것을 가장 큰 특징으로 알고 있는 이 빌립보 지역의 이 성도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의 시민권은 로마가 아니라 하늘에 있다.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아마 들렸을 겁니다.
이처럼 이 베드로를 포함하여 사도 바울 전부 다 우리의 시민권, 우리의 고향, 우리의 국적은 하늘에 있다. 그리고 이 땅에서는 우리의 나그네 인생이다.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이 성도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나그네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부분만 한번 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인데요. 맨 끝에 한번 보시죠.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두려움으로 살아라. 이 두려움으로라고 하는 말이 어, 막 공포 속에, 막 로마의 지금 네로 황제의 박해가 있고 그러니 막 땅굴 파고 들어가서 공포 속에 살아라. 로마 황제를 두려워하면서 어, 그의 그 탄압을 막, 막 걱정하면서 살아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보면 그 이유가 있어요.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의 이유, 근거, 뭘 근거로 두려움을 사, 두려움으로 지내야 하느냐. 두려움으로 지낸다는 게 무슨 뜻이냐. 그 앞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 즉, 부른 즉이라는 말은 부르고 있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나그네 인생을 두렵게 살아라. 막 살아가 아니, 막 살아라가 아니라 아주 두려움을, 누구를 두려워하라는 것입니까? 그렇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살아라. 로마 황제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권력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 외모로 평가하지 않고 네가 어떻게 살았느냐, 그 산대로, 네 신분이 아니라 네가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어떻게 살았느냐로 심판하실 그 하나님. 이 말은 어떤 뜻으로 베드로가 하신 말씀입니까? 그렇죠. 야, 난 택함을 받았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는 그 나의 이 고백, 그 신분으로 하나님께 평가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그러면 그 자녀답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삶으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는 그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야지. 나는 하나님 평생 목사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말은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가 목사로서 어떻게 살았느냐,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평가를 받을 것이다. 베드로는 너희는 택함을, 성삼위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다. 하지만 그것이 곧바로 너희들에게 무죄로, 너희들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는 그런 자가 아니라 각 사람의 행위대로, 삶으로 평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가 이 흩어져 있는 이 지역에서 어떻게 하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할지, 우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베드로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을 이제 계속 살피기로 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저는 나그네로 왔다가 나그네로 이제 살고 나그네로 떠나야 합니다. 나그네로서 내가 어떤 정신으로 살아야 하고 어떤 가치로 살아야 하고 마지막에 본향의 문턱에 도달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그네로서의 인생을 평가받아야 할지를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시는 우리 나그네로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